당연히 문제가 없어야 하는 게 맞습니다. 새 거니까요. 상품 중개인으로서 저 역시 스트레스가 없다면 거짓말이겠죠. 신규 모델은 그럴 수 있다라고 매번 안내하는 것도 싫고 고객님들도 쿨하게 넘어가는 것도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도 운행이 불가한 치명적인 오류가 아니라는 점과 소비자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현대차와 블루핸즈에서도 발빠르게 조치를 취해주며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어떻게 해결이 되었는지 팰리세이드를 이미 계약하신 분들과 계약을 고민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여 있는 그대로 가감없이 이야기해볼게요.
신차 즉시 출고는 즉출맨.
설 연휴가 끝나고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모델의 고객 인도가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즉출맨을 통해 현재 오십팔 명의 고객님들이 계약을 해두신 상태이고 줄줄이 출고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팰리세이드 구 인승 캘리그래피 로버스트에메랄드펄 차량의 실제 출고 후기를 전해드립니다. 주요 내용 먼저 요약해볼게요. 첫 번째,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초기 모델 불량 이슈가 있어요. 걱정할 수준은 아닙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 번 진짜 크고 진짜 예뻐요. 삼 번 이 열 전동 시트 작동법, 이거 좀 설명 잘 보셔야 됩니다. 사 번 즉출맨 신차 렌트 통해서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자, 먼저 초기 모델 불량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요. 전동 트렁크 버튼을 눌렀을 때 처음 한두 번은 잘 열렸는데 그 이후로 띠띠띠 하는 경고음만 울리고 트렁크가 열리지 않는 거예요. 눈이 많이 오고 추워서 얼었나 싶었는데 계속 되지 않아서 블루핸즈에 바로 방문 점검을 했습니다. 결과는 전동 트렁크 쇼바 불량 판정이었어요. 고객님이 방문한 블루핸즈에는 부품이 삼 일 뒤에 들어온다고 해서 재방문 예정입니다. 수리는 한 시간 이내면 끝나긴 하니까 다행이죠. 해당 결함은 신형 팰리세이드라서 생긴 것도 아니고 부품의 문제라서 운이 좋지 않았던 것 뿐이었습니다. 앞으로 출고될 모든 팰리세이드에 동일한 증상이 있지는 않을 거란 이야기입니다. 신규 모델 결함 이슈 관련해서 그 현대차 연구소 직원분의 말씀을 건너 건너 듣게 되었는데요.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번, 하청사가 이전이랑 대부분 동일해서 이전 모델에서 나오지 않은 특별한 이슈는 나올 수 없다. 이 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문제가 발생한다면 생산 라인에서의 조립 문제일 가능성이 높다. 삼 번, 이건 모든 차량 공통 이슈이며 신규 모델 중 초기 모델을 생산할 때 설계 변경과 조립 미숙련으로 인한 부분이라 숙련도가 올라가면 잡히는 문제이다. 자, 다음은 출고 관계자를 통해 들은 이야기입니다. 일 번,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초기 모델 불량 이슈는 생산번호 천이백 번대 정도까지는 발생할 수 있지만 그 이후부터는 이런 자잘한 문제는 역시 아예 없을 것이다.
이 번, 이 번 고객님의 차량은 칠백십 번대 차량이에요. 일월 이십일일에 차량 선점 완료했습니다. 삼 번, 이월 선점 차량들부터는 초기 불량을 찾기 어려울 것이다. 자, 요즘 매일 팰리세이드가 출고가 있을 정도로 즉출맨은 아주 바쁘게 정신없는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실제 불량이 나온 사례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블루핸즈에서도 친절하고 신속하게 무상수리 잘 해주니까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다른 채널 영상이나 블로그 등을 통해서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결함 내용들도 확인하셨을 것 같은데요. 제 고객님의 차량이 트렁크 부품 불량이었던 것처럼 조립 과정에서 또는 부품의 불량으로 인해 발생한 개별 하자 수리건이지 공통적으로 모든 차량에 발생하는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자, 출고 후기 계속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어, 이번 출고 차량 정보는요. 차종 팰리세이드 구 인승 어, 이륜 차량이고요. 캘리그래피 등급입니다. 옵션은 dual wide sunroof와 빌트인 캠 투 플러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고 외장 로버스트에메랄드펄, 실내 블랙, 가격은 오천칠백삼십칠만 원입니다. 장기 렌트로 즉시 출고 받으셨어요. 이번 고객님은 이십사 년도 시월쯤에 저의 유튜브와 블로그를 보시고 연락 주셔서 인연을 맺게 되었는데요. 빠른 정보와 꼼꼼한 정리, 꾸준한 정보 업데이트를 보시고 믿음을 가지시게 되었다고 해요. 그렇게 신차 발주를 넣어두고 대기 중에 빠른 출고 차량 리스트가 나와서 그 중에 마음에 드는 차량을 골라 바로 심사 그리고 선점까지 했어요. 설 연휴가 있어서 이월 초에 인도받게 되셨습니다. 제가 일월 이십일일에 리스트를 드렸고 그 당일에 심사, 렌트 심사까지 완료했어요. 일월 이십이일 오전에 차량 선점 완료됐고 빠르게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안내를 빠르게 드리는 것도 중요한데 고객님의 결정도 빠르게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원하는 차량을 선점하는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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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겠습니다. 자, 많은 눈이 왔던 날이라 걱정을 했는데 차량 상태도 깨끗하고 안전하게 고객님께 잘 인도되었습니다. 당연히 그 캐리어로 장비차 탁송되었고요. 개인정보라서 차량 번호는 가렸는데 차량 등록 담당자에게 부탁해서 고객님께서 마음에 들어하시는 로얄 번호로 잡아드렸습니다. 솔직히 매번 이렇게는 못합니다. 운도 좀 따라줘야 하고 말이죠. 자, 일 열 센터 시트 영상 한번 보실게요. 구 인승의 일 열 가운데 시트와 운전석 사이에 있는 끈이 있어요. 그걸 당겨서 수동으로 접고 펼 수 있습니다. 팰리세이드 이 열 시트 접는 법입니다. 캘리그래피 등급은 전동식으로 이 열, 삼 열을 폴딩할 수 있는 기능이 기본 적용되어 있는데요. 오작동을 막기 위해서 투 터치, 그러니까 두 번 따닥 이렇게 눌러야 접혀요. 한 번만 누르거나 꾹 누르고 있거나 이렇게 많이 하실 텐데요. 이 점 미리 참고하시고 숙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잘 안 되는 부분이 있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부분이 있으면 신차 그 매뉴얼 통해서 방법을 찾아보시면 편하게 확실하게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 간단히 요약하고 마무리할게요. 어, 초기 불량 가능성이 있는 차량들은 이미 출고가 완료되었거나 이미 선점자가 있습니다. 만약 불량이 있더라도 블루핸즈에서 빠르게 처리됩니다. 매뉴얼 책자를 숙지하시고 꼭 읽어보세요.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납기가 오 개월이거든요. 그런데 즉출맨 신차 렌트 통해서 하시면 오 일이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